스나. 와, 씨발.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상걸스나 개피야.
하나 더. 이거 큰 통 입고 하나 더.
맞지?
멀티킬.
아군이
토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미션으로 고맙습니다. 페나 페나.
큰통 나온다.
어디 뒤치기 온 거 아니야? 울베 뽀 죽은 거야?
하나 더.
아, 울베 뭐야?
울베 어떻게 갔지? 반셔 뒤치기 온 거 같은데 아무도 안 봤네 반셔.
어, 뭐야, 나 갔, 뭐 잠, 화장실 갔다 왔는데 죽었네?
결사형은 일 턴이라 살았나? 적배 하나 반.
어, 어, 적배 뭐 있네.
아 뭐야? 아 뒤치기 뒤치기. 아
적배 뭐 하나 있고 적배 둘 지키고 있다. 아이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큰통 나오네.
큰통도 나오고 이거 셔터도 나오고 다 나온 거 같은데 반셔 뒤치기 아무도 안 봐가지고.
내가 뻔하였어, 뻔하. 보고.
큰통 나왔다, 큰통 나왔다, 또.
자간, 자간은 없다 또. 아, 이 사람들. 적배, 적배 하나.
작은 애도 있어요 이거. 아 이 삥 뭐야?
저기 던진 거.
셔터 나오겠다.
벙커. 어, 자기 옆, 옆난간에 있다.
가볼까?
여반 짤.
폭 조심. 알았어. 빙 치고 들어간다.
적배, 적배, 적배 있어.
빙 치고 들어갈게.
에. 적배.
적배 문, 문 사이, 문 사이.
씨발, 안 되네.
큰통, 큰통.
적배 둘, 적배 둘. 하나 반. 적배 하나 반.
적배 둘이야.
이거 치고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는데. 알았어, 적배.
어, 포, 포.
슬할게.
개피짤.
설죠.
옆에 삥 두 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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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마셔, 마셔.
옆에 저 삥 먹었겠는데?
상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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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
옆 삥 먹었겠는데?
적배도 있다.
상거리, 상거.
적배 포. 적배 삥. 폭 좀. 빼 있다.
적배, 적배 하나.
멋이. 하나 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에이스.
좋아요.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어, 작대 나온다.
안 나옵니다. 포만 가입니다. 어, 하나 더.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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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아, 자, 치.
자, 둘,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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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니, 작이 왜 이렇게 많아? 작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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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둘이야. 섭박 하나.
엘파티.
전방, 전방.
아씨. 작은 하나 더.
와, 작이 존나 많아.
네 명 있어요, 네 명, 이번에. 짝 네 명.
와.
일 창 하나, 일 창.
통 하나.
음, 자, 깔게, 그냥.
야, 야, 야.
이거 작 하나밖에 없어. 한번 가봐야 될까?
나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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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아이씨,
잡았다. 작 댓글.
아니 근데
나이스.
설대 하나.
어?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올편이네?
오늘은 안 올걸?
옆소리.
하나 더. 내려왔다.
아니, 탱커 형님 피 몇이었어?
아비.
몰라. 땅크 형님이 싸우죠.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laughs> 주진아, 길순이 형 내가 봤을 때 머리 쓴다. 아, 오늘 잠수 탔으니까 오늘 안 나타나야겠다. 그럼 내일 뭔 일 있었다 해야지. 이, 이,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피. 욕먹을까봐.
아,
내일 그래다 짱구님한테 욕먹을걸?
어? 거기 왜 여기 떨어지노?
통,
어, 옆빙.
막,
뽀뽀뽀!
작 전방이야.
아, 어디? 씨.
큰통돌.
빙.
작 삐삐. 아, 안 먹은 척.
뭐야? 연막 꺼지고 하자.
어,
셔터 연막 하나 더.
문제 조심.
이거 하, 지금 아까 전에 초반에 전방 했었거든?
짝 하나 하자.
나이스.
어, 얘, 얘가 전망했다, 얘가 전망.
야, 전방, 전방 커.
적배 쓰나.
들어갈까?
적배 쓰나 있다. 문사이. 문사이 쓰나.
들어갈게.
야, 야,
열방 끝이야.
적배, 적배.
어. 설중, 설 중이야.
적배 빙 두 개. 아다 빙.
셔터 셋.
짜가, 짜가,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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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짜가, 개피.
아다 빙, 다 빙.
뭐, 자살하노.
어.
셔터 셋이야, 셔터 셋.
자살했노.
큰통 하나. 셔터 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적배, 적배 하나.
적배 하나.
개구미, 개구미, 개구미.
오. 적배 둘인가? 적배, 적배 하나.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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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다.
어, 이게.
어, 이게? 아, 속상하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나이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띵, 전방, 전방. 나 띵이야.
어, 밀고 나왔다. 밀고 나왔어.
아, 온다, 둘둘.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둘이야.
올라.
밑에 하나 내려가.
올라.
온다.
반샷. 아, 이거 반났어. 짝띠 얼련이.
어?
어?
무슨 소리고?
이쁜 여자 소리 났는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오케이. 자, 보고.
또 밀겠지?
자, 가실래? 이거 차 같이, 같이 빼고 가드릴게요.
폭 하나 굴리면 내려가야겠다, 그냥. 또 온다, 또 온다.
와, 많다, 이거. 자,
군만두 필.
어, 군만두 먹고 싶노.
엘박스나, 엘박스나.
이거 삥 치고 들어갈게.
난갈 수 있어, 난갈도.
삥 두 개 깠다.
아, 박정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아, 아, 살려주세요.
또 뒤치 갔네.
와,
어이, 씨발, 삥, 삥, 삥.
삼거, 삼거,
개피커.
아, 조졌다, 이거.
삼거.
짝띠 왔다. 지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니, 이거 연막 쳐질 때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못 해줘. 뒤에서. 딴 데 가야겠다, 이거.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여기.
아, 짝, 짝띠 연막 쳐져 있어서 뭐 아무것도 못 해줘.
어, 없대.
오케이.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안 나와.
짝띠 전지. 아, 큰 동지, 큰 전지, 전지, 전지.
작전방, 작전방.
하나 더, 얘 아니야.
이거 뺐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크다, 하나 더.
어떻게 밀렸는 것 같다.
큰통 셔터 들어갔다.
셔터 연막 까줄게. 아, 셔터 삥 까줄게. 셔터 삥 두 개.
어,
어?
여반았자.
여타 안 보여? 아, 있다. 디디디, 계단. 어,
어, 이 층, 이 층! 아.
커, 커. 옆, 옆 있다. 쪼모. 어, 이거 옆이었는데, 적배 조심. 적배다. 가지, 가지, 안해, 씨.
좀 그날 좀.
우리 다 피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 백.
와, 저 삐칭이고.
찌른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짝띠 바로 나가야겠다.
나이스.
짝띠 한번 째야겠다 우리도. 내려왔다 하나. 하나 짝띠 차. 야.
크동도, 크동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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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어, 나이스.
옆에, 옆에.
다 잡았어.
큰통 다 컷?
유진아.
야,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이제 나있다.
나이스.
근데 왜 두 명이 들이대냐?
어.
상글 밀려고 했는데.
큰 설대, 큰 설대.
작정하고 왔나 본데.
울베 막아야 되겠는데?
그러게. 개구 아래, 개구 아래, 개구미, 개구미 반셔.
개구미, 개구미 하나 설대 하나.
개구미 반셔.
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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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문 왔다. 울베 쪽문.
셔터 들어왔다, 셔터.
아, 씨. 아, 셔터도 있다.
셔터 들어왔다, 셔터. 셔터 들어왔어, 셔터.
아니,
아, 이게 이래 되네. 제발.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삼박, 삼박스나. 삼박에 설대였어요. 나머지는 모르겠고. 한 명 더 어디 있냐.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이게 이래 돼버린다고?
그게.
아, 씨, 안 가.
나이스.
큰통 하나 더, 큰통 더.
야, 옆에서, 옆에서 한다, 이거 조심. 셔터, 셔드럼, 셔드럼, 셔드럼.
셔터랑? 오케이. 유진아, 나 빼빼.
어, 나삐.
셔터 나왔어. 반셔, 반셔, 반셔 옷이. 아, 어, 어, 어.
아이고, 야, 개고, 개고.
짤짤.
둘 더, 둘 더.
상거리 있다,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알았다. 아니, 세 발? 박았는데? 전진했어.
반셔 조심하고.
이 사람 상걸, 상거래만 했어. 어.
어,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반셔 안 보여? 자기다.
작대, 작대, 자간, 자간, 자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지? 뭔가, 뭔가 잘하는데? 하는데, 하는데.
아, 이건 씨, 삥.
셔터. 옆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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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옆.
아,
옆, 옆, 옆.
통, 둘 이상.
아, 아, 이거, 씨.
하나 더.
이거 더블로 봐줘야 돼.
이거 짝띠 잡는 거였네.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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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큰, 큰.
짝띠도 하나 있어.
와, 이걸 맞춰? 셔터 나갔다. 셔드럼.
셔터럼. 여보, 옆, 옆, 옆.
여보 안 왔어 아직.
하나 양인데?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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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돌았, 큰 돌았다, 큰 돌았다.
하나, 하나.
얘 스나, 스나인데?
에이스나.
내 거 모니 좀 잡아줘. 나 점프할게.
어.
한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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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파.
왔다.
끄잡아, 끄잡아.
와봐 그냥.
나이스.
어, 잘하네. 다시 한 번 더 퍽 잡아야.
네, 짐 형님 아닌 거 알아요. 그래서 채팅한 거예요. 짐 형님 건 나가는 거 봤어요.
어?
어, 너 핑. 옆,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셔터핑, 옆 조심.
어, 또, 큰 통도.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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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피.
야.
짝띠 안 내려왔어요, 짐 형님. 창문에도 안 보이고.
옆에서 보는 중.
우리 짝띠도 먹었어. 우리 짝띠 뒤치기 나갔다.
했다, 했다, 했다. 짤. 개구슬이, 개구슬이.
어, 큰통 나온 거 본다.
쓰라. 개구 쓰라.
나 큰 통 나온 거 봐.
개구 하나 커, 개구 하나 커. 상걸 개피 쓰나? 와, 씨발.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상걸 쓰나 개피야?
하나 더.
있어.
이거 큰 통 입고 하나 더.
맞지?
볼티케어.
어.
네.
짝띠 또 갈게요, 짐 형님.
옆 조심해, 옆 조심.
어.
폭폭폭. 위에서 돌자, 위에서.
옆포 갔다.
아직 안 내려왔다. 나 삥? 이제 내려오겠다. 저 삥 먹었어요? 빠질게.
어, 나도 빙 왔다, 자간.
보고 있다.
그거,
어, 연막 갔어, 진동생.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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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스나, 입구 스나, 입구 스나.
큰이야?
큰, 큰 셔터, 셔터 들어.
하나, 둘.
호사람 안 보이고.
큰 중간.
하나짜리 하나 더.
설대, 설대, 설대.
이번 하나 커.
설대.
큰,
큰 설대.
어, 나이스 빼고.
네, 큰, 네.
큰 설대 자. 잡았어, 잡았어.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얘 개구, 개구 하나. 어. 이것도,
얘 작통인가 본데.
예, 작디턴, 작디턴.
이게 작, 작게 오는 건데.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메모리.
또 가야지. 이거 짝띠 바로 나가도 되겠다. 쟤 안 내려온다.
야, 진동생 살리러 갈게.
폭폭폭. 짝띠 둘. 짝통에 둘.
하나 더.
개피다?
와우.
와, 저거 개피다. 진동생. 진짜 나이스.
큰통 하나.
하나 더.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큰 통 둘 다, 하나 더, 큰 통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빵꾸님 어서오세요.
상거리인가 보다.
반갑습니다.
상걸 개구 아래, 개구 아래 둘, 개구 아래 둘, 상걸차 둘. 전방.
반샷.
이거 개피, 개피.
개구 아래, 개구 아래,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어디? 없는데?
어, 우리 편?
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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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피.
오케이.
개구 두고.
얘 원래 큰 통, 큰통 멤버인데?
개구 두고, 개구.
큰통 조심, 큰통 조심, 이거.
큰통 왔어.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셔터.
큰통으로.
양이야. 아씨, 빨 희한하네 진짜.
들어가서 왼쪽, 들어가서 왼쪽, 들어가서 왼쪽, 들어가서 왼쪽 컨테이너.
어.
들어가서 왼쪽, 오른쪽, 들어가서 오른쪽,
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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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주진이랑 뺑글뺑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뺑글뺑글. <laughs> 아니 동네.